いっちゃ行ってみっか。くそー。うわー！勝てないぞ、お前は。へへ。ほら、面白いことなら大歓迎だ。
이카! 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레전즈 페스티벌 세 번째 캐릭터가 ULTRA 비스트 손오반이 되었고요. 이것은 바로 우리가 크리스마스 날 겪어야 될 악몽일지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몇 개 없는데 갑니다. 과연 나올 것인가? 바로 갈게요, 그냥.
オラが相手だ。
어? 버독? 버독? 아! 버독은 안 나왔고요.
おい、行くぞ。
까베.
オラの勝ちだ。
저도 제 자체가 왕극이 됐어요. 제 자체가, 아, 왕극이 아니고 비스트가 됐어요. 누가 왕극 얘기해가지고 잘못 얘기했다. 비스트가 됐어요.
殺しちゃ。さあ、かかってこ。俺がやらなきゃ誰がや る。
필요 없어, 필요 없어.
ギル、トランクス。
今までとは一味違うつもり。
왜 그래? 어! 야, 씨! 단 1분 만에! 와! <laughs> 이게 뭐야, 야! 야!
勝てないぞ、お前は。
감사합니다.
あたしら二人が。
제가 비스트가 됐어요. 갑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オラが相手だ。
와. 어? 이거? 잠깐만. 어?
オラの全力でダメ。
いや、負けっか。
어떻게 되려나?
よっ
어? 아, 잠시만요. 안돼. 자랑 금지.
こいつから逃げ。
야! 와.
どうや。
마간코 사포!
消えちまいな。
どうした。
おめえは
かなりの
와, 진짜 근데 다시 생각해도 진짜 와, 다시 생각해도 와.
あんたじゃ相手。
俺がやらなきゃ誰がやる。
오늘 용건이랑 자주 나오네. 자, 갑니다. 5번 먹으면은 14성인 거 알죠?
おめえをぶっ倒す。うわっはっはっくっはりゃオラの全力だ。何この
아니, 오늘은 진짜 제가 울트라를 이렇게 빨리 먹다니, 와, 진짜
クーラ
一気に覚 悟しろ。
감사합니다. 울트라 먹기가 정말 힘들었거든요.
あんたなん
이런 일이, 예, 없었어요.
貴様の
와, 나에게 이런 행운이 오다니.
俺はお遊び。
저 진짜 솔직히 오늘 무서웠거든요. 방송 키기가 진짜 무서웠어요. 이거.
全力で
아, 자, 이제 한 바퀴 마무리 일단 갑니다. 네, PVP 보상도 받을 거예요. 아, 축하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オラが相手だ。
俺にやらせろ、カカロット。
와, 진짜 그동안 울트라 못 먹었던 서름이 오늘 싹 날라갔어.
こ れで終わりだ。
일단 우리 지박스로 바꾸신 루비님 감사합니다.
ビッグバン。
진짜로. 제가 아까 봤는데 언급을 할 수 없는 상태여서 안 했는데요.
この鬼
비스트 능력은 일단 봐야 되는데 액티브 게이지라는 것이 새로 생겼고요.
俺が
本気で
근데 그 액티브 게이지를 쓸 때 나름 그 약간의 이제 delay가 있다고 해가지고 완전 무적처럼 쓰는 건 아니고 그걸 또 파괴할 방법은 또 있습니다.
俺は援護 する。
ベジータと
이제 직접 써봐야지. 일단은 오늘 시간의 결정 다 쓸 예정입니다.
オラが相手だ。
어? 어! 야! 됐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Come on! 야, 이거 진짜 어떻게 된 거야?
乙女の
됐어!
少しは。サイヤ人
확정입니다. 트랭크스 나왔어요.
消えちまいな。
와, 정말
お前の力。
이런 날이 올 줄이야.
手間かけ。
아!
머리가 역시 비스트가 되니까, 오반 일체가 되니까. 으아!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되냐?
勝 てないぞ、お前は。
와, 진짜 미쳤다. 아, 제가 다 하고 여러분들에게 기운 나눠드릴게요. 와, 진짜 미쳤다. 일단 다 쓸 거예요. 와, 진짜 미치겠다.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와, 진짜 심장이 두근두근.
はっ、せい、
와,
おい、行くぞ。ああ、オラの勝ちだ。
성능 테스트 해야죠 이제.
バカだ。全宇宙を
결정을 더 지르진 않을 거고 일단은 다 쓰긴 할 거예요 일단.
まだまだや。手間か。
야,
諦めんぞ。
나 라이언이 되고 싶어.
行きますよ。
僕の番だ。
자, 따라가고 있어, 따라가고 있어 지금.
貴様のエネ
일단 여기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見たまえ。
내 유란이 울비반. 그래서 제 머리도 비스트가 됐고요. 비스트와 하나가 된다 나는.
やるしかねえか。ありゃ
세 번만 더 뽑으면 14성이야 진짜. 오콜로랑 궁합이 좋나요?
オラの全力。
제가 오콜로를 거의 썼던 적이 없는데
負けっか。
이제 스킵은 안 할게요. 좀 이해해 주세요.
クーラ気候。
이러다 갑자기 후루룩 또 나올지 어떻게 알아.
おめえらの覚悟しろ。
では
와, 이거 진짜
俺は
だらしないわ。
任せてよ。
와, 심장이 독한독한합니다 진짜. 독한독한. 일단 두 바퀴 마무리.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うわ
또 이번엔 버독이 나오나? 설마?
いや、
아, 아니에요.
行くぞ。
비스트가 깡패잖아 원래.
やべ。
아, 오늘 시청자분들이 적어도 여러분들 와주신 분들이 소중합니다.
俺は前に。
진짜 감사합니다. 하얀 가루가 아니고요. 머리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있어요.
俺の目から貴様のエネ。
みんなのために。
어서오세요. 이주원님, 종아님, 블랙님.
ロリ。じゃ。
일단은 여기는
行きますよ。
없네. 울마베 울레스 못 먹은 거와 여기서 진짜 이게 스택 쌓인 게 터지나요, 진짜?
行く よ。
자, 이제 두 바퀴 마무리했고요. 세 바퀴 갑니다.
おめえをぶっ倒す。俺は怒ったぞ。はっ。
와, 이제 어떻게 되냐? 탱 쪽에 몰빵.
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그쵸? 겐키오 와케테쿠레! 관리님 감사합니다.
いけー。貴様、こん なことが。
아직 새해 이벤트 안 했습니다. 왠지 탱이 안 될 것 같았거든요. 근데 진짜로 후기를 저도 본 건 아니지만 지금 말씀해주신 거, 주호님이 말씀해주신 것만 들으면 탱이 별로라고 하니까 장비는 탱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行きますよ。この鬼も。貴様 のエネ。
そこだ。
어서오세요.
この鬼。
今度は
相手が誰であろう。
자, 일단은 이제 2배 확률. 이게 확률이 0.7입니다. 이제 원래 0.359. 다이마랑 같이 써야 되거든요. 제가 볼 때는.
オラが相手だ。俺は怒った。
생각해놓은 덱은 있는데
はっ。いや、
발차기 있잖아요.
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그거 저기에 있잖아.
いけ
그거 뭐야?
貴様。
그 오토 카운터에 발차기 있지 않아요? 허찬님 어서오세요.
殺しちゃう。
감기룬이 괜찮아요.
お い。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ガンマ2号。
감마가 나오네. 짬님 감사합니다.
参上。
そろそろ
네, 승환이 배틀아워 10주년 저도 폭렬 기대하고 있어요.
俺が頑張らない。
07이면 날먹 기준 1만 개 이내.
修行のせ。
그쵸?
おめえを ぶっ
자, 요건 건너뛰기 할게요. 그러면 자, 세 바퀴 마무리. <laughs> 다음 늦을래 때? 모르겠다 나도.
おめえをぶっ倒す。ありゃ
비반 팔성이요.
はっ。ありゃ。行くぞ。
오늘은 진짜 내 기대해볼까?
めはめ。ああ。いや、オラの勝ちだ。
아! 이겼네요.
バカだ。
자,
売られたけ。
왠지 후루룩 나오지 않을까?
ゲゲゲゲ。うっし。
負けるわけ。
覚悟し。おめえは
울트라는 0.35로 항상 고정되어 있어요.
この私。
아, 안 나왔고요. 자, 이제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ありゃ
이 첫 번째 뽑기에서 좀 나오는 거든.
ありゃ行くぞ。カメハメ。ああ、オラの勝ちだ。
테이블이 올 때 해야 돼요. 테이블이 올 때. 12,000개 명한 평균 아닙니다. 솔직히 울트라는 25,000에서 3만 개 정도라고 보여야 돼요. 네, 저도 비스트처럼 흰색으로 머리를 오늘 바꿨어요.
戦いは
俺は
그것은 제가 비스트와 한 몸이 되기 위해서
俺と魔人ブウは
皆殺。
모자를 오늘 벗었거든요.
なんかおめえをぶっ
아, 이 두 배의 확률.
俺は怒ったぞ。
빠샤!
おい、行くぞ。ダメ。
자,
オラの勝ちだ。
초반에 그 기운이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승환님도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시죠?
遊びは終わりだ。
超エリート。行きます よ。
울징조가 제가 두 번 먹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어떻게 먹었는지 사실 기억이 잘 안 나네요.
好きか。
성공님 안녕하세요. 자, 두 배 확률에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損。皆殺しの時間。
자, 무료까지 일단 가요.
オラが相手だ。
자코가 나오면 약간 기대가 된다.
オラの全覚悟。 何このフリーザが。
지금 상당히 좋죠.
殺しちゃう。
네, 저도 요번에 그 페스티벌 캐릭터가 초록 나메크성에서 떴거든요.
行きますよ。
그래서 약간의 기대는 하고 있어요.
行きますよ。貴様らには
네, 오늘 테스트 해야지.
狩りの時間。
아, 찬민님 감사합니다.
遊びは終わりだ。
이찬민님 진짜 유종의 미로 후루루.
私の真。
십성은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기대할게요. 기대할게요. 기대할게요.
終わった。オラの全力カメハ。何？おお、そんな
진짜 이번에 깨지면, 진짜 깨지면, 깨지면!
行くぞ。よっしゃー、少し本気出すか。
여러분 페스티벌이 좀 좋긴 해요. 깨지면 설마
ほらよっと。そら
이오리반이긴 하지만 먹으면 좋잖아. 아니요, 안 깨졌어요. 안 깨졌어.
ちょっと
負けられ。
그래도 기다려볼까요?
私
行きますよ。
아까도 초반에 울트라 저기
任せておけ。
平和を守 るためには。
<clears throat> 레전드 리미티드 두 개 나와서 망했다 싶었는데
貴様が
이거네. <laughs>
今度は僕の番だ。
파란색 손오반 나왔습니다. 네, 레전드 리미티드 비스트 손오반. 차원 깨지는 모션은 신캐 확정입니다.
好き勝手にはさせないぞ。
俺に近づくな。
900개 받았어요. 거기에 개인 랭크 주지 않나? 오케이. 300개, 1200개 받았습니다. 1200개면은 갈 수 있지 않을까? 두 번? 잠시만요. 두 번 할 수 있어! 좋아! <laughs> 아, 근데 잠깐, 두 번 하면 좀 아쉽네? 그쵸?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잠깐만요. 그래도 한 바퀴는 가자. 한 바퀴는 가야지. 오늘 마침 또 세일하는 게 있었군요. 네, 모험서 이따가 다 취소할 거예요. 네, 취소할 거예요. 한 바퀴 갑니다. 아, 오늘은 진짜 좋다. 오늘은 좋다. 자, 3000개면 한 바퀴 갈 수 있거든요. 갑니다. 오늘의 일단 마지막 뽑기.
オラが相手だ。ずりゃーはっくっはりゃ行くぞ。
제가요 금방 테스트 방송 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한번 놀러 오세요.
何をして いるカカロット。
サンキューベジータ。
<clears throat> 찬민님 감사합니다.
ファイナル。
자, 야 오바나 뒤돌아 있어라. 빗방님 어서 오세요.
負けるわ。
트베 시결, 트베도 그럼 몇 개는 먹을 수 있겠네요.
俺が頑張ら。
俺のよ。
귓방님 먹었습니다.
手間かけさ。手間かけさ。だらしない。行きます よ。
이게 진짜 운빨 망게임이긴 한데 이게 진짜 아
命。
おめえはオラに 勝てねえ。
이제 십성이 되냐 안 되냐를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일단 두 배의 확률이 이 나메크성이 떠가지고 약간 김샜어요.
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한 번만 기 주세요. 민나 겐키오 와케테 그래! 과연 어떻게 될까요? 0.7%의 확률.
貴様、こんなことが。
감사합니다. 짬님, 채민님.
お前まだまだや。
<clears throat> 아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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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라.
いくよ。
딸 나왔습니다.
行くぞ。
くたばれな。
ここから。
아,
もう許さない。
오 이게 갑자기 초생 투손오반이 나오네. 자 이제 두 번 갑니다. 어떻게 언제 나올지 이게 모르기 때문에
おめ えをぶっ
俺にやらせろ、カカロット。
진짜 아직 희망이 남아 있어요. 과연 불금? 오늘은 불수.
これで終わりだ。ビッグバン。
아 갑시다. 아직 희망을 그 다음에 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ガンマ2号。
빠르게 누릅니다.
行きますよ。手間か。
야,
貴様の
もう容赦。
오늘부터 장비 업그레이드 이벤트인가요? 확률? 자 마지막 무료. Downloading. 그렇지. 가자 제발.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버독 튀어나와라. 아니면 트랭크스 물러가고 머독이 튀어나오면, 버독이 튀어나오면, 버독이 튀어나오면, 아! 안 나왔어요. 하지만 아직 몰라.
おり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야,
いけー。
비반 한 스텝에 3개요? 그런 사람이 있어?
こんなことが。
대단하네. 슈퍼 강화 축제 오케이. 짬님 여러 번 기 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俺の目か。
동해팬님 안녕하세요.
私
동해팬님.
どうや。
任せて。
クーラ。
이게 노란색 울트라가 나왔으니까 마베랑 같이 쓰는 사람도 분명히 나타나겠죠?
俺だけ負けられん。今度の俺。
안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네 정리를 좀 해볼게요.
俺を見くびるんじゃないぞ。
오늘 진짜 미친 운빨로 오바니가 활성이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와, 솔직히 근본 없다고 생각하지만 또 신캐가 울트라로 나왔을 때 먹으면
勝て ないぞ、お前は。
좋은 거는 사실이니까요. 일단 뽑기 방송은 마치고요. 제가 조만간 진짜 금방 테스트 방송으로 오겠습니다. 일단 보세요. 얘가 제가 마음에 안 드는 이유는 뭐 먹고 나서 이런 얘기 해서 죄송한데 이런 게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지금 얘가 뭐 중국 사람이야? 자수 열스바, 수섬호 전조, 자전극계 에네르기파, 이 명칭들이 너무 별로야. 이게 이름, 이게 뭐야 이게 중국말이야 뭐냐고. 어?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제가 최대한 빨리 준비해가지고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뽑기는 정말 <laughs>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아니 진짜 제가 좀 뭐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냐면은 그래도 다행이라고 잘 살았다라고 생각해서 방송 그래도 잘했구나. 왜냐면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날먹했을 때 욕하지 않고 축하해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도 꼭 기운 나눠준다고 했으니까 마강코 사포! 여러분들도 꼭 같이 드시길 바라고요. 제가 빠르게 얘 키우고 장비 준비해가지고 테스트 방송으로 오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메리 크리스마스 계속해서 보내시고요. 잠시 뒤에 테스트 방송으로 오겠습니다. 일단 뽑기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익바 안녕. <laughs> 마강코 사포. 타타타타.